자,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볼까? 너무 강하지 않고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은 부드럽고 은은한 향기와 촉감으로 오늘의 아픔을 달래고 지난날의 슬픔을 감싸줄 요리. 자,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볼까? 설탕과 간장을 비율대로 맞춰서 잘 저어줘야지. 양파와 마늘, 배와 무도 잘 섞어서 곱게 다지고 다듬어야지. 고추장과 고춧가루는 함께 얼싸안고 뛰어들 거야. 자, 오늘도 한번 만들어 볼까? 너무 센 불은 쓰지 않기를. 중불로 여유 있는 조리를 마음 다해 지켜보기를. 삶에는 시간이라는 정성이 필요하고 과정이 있음을 사랑이라는 재료로 하나씩 차곡차곡 모아 맛있는 인생을 만드는 것. 인생은 음식 만듦과 닮았다는 걸. 이제는 먼 곳에서 숨결로나마 추억할 수밖에 없는 당신. 이것은 어머니가 알려주신 조리법이다.